음. 우. 과연 살아있는 싱싱한 지렁이를 누가 먹을 것이냐?
예.
지렁이를 먹고 어, 자라는 닭, 당연히 건강하겠지 뭐. 지렁이를, 지렁이 갖고 국도 끓여 먹거든. 토룡탕 이렇게 해가 지렁이는 옛날에, 옛날 사람들이 땅 속의 용이라 했다.
지렁이, 아, 지렁이가 아까 저기서 나왔어요. 제가 뛰었어.
음.
근데 제가, 우와!
지렁이, 지렁이 먹고 저기 낳은 알은 얼마나 그래 좋은 알이겠노, 그럼.
저랑,
보통 닭들은, 마트에 파는 닭들은 그냥 사료만 가다가 주고 이러는데. 오,
저, 저, 저 흰, 너 먹겠다, 내가.
누가 먹노?
저,
얘가, 얘가 다시 얘가
응. 얘 또 뺏기.
길어가지고, 길어가지고 질렁질렁 부리에 질렁질렁거리네. 기어이 뺏어가 먹으려고 막, 응? 지렁이 되게 좋아하는 것도 닭들이.
오, 왔다.
어, 병아리들도
병아리도. 가!
현재 아직도 지렁이 물고 있는 놈은 흰색, 제.
안 돼요, 이거.
이제 병아리들도 이제 막 나온다. 덩치가 좀 컸어.
얘들은 이제 저기 옮길까요?